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에 집에서 나갑니다. 나가서 어, 수코트라고 하는 그런 초막을 짓고 어, 거기에서 일주일 동안 생활합니다. 아, 이런 초막을 짓는 것은 오늘날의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도 밖으로 나가거나 나갈 수 없으면 아파트 베란다에다가 아, 짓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생활합니다. 이 기간 동안에 성전의 그 여인들의 뜰, 그 뜰에는 한 주 동안 내내 횃불이 아주 밝혀집니다. 이것을 빛의 축제라고 합니다. 다섯 가지 축제가 이루어지는데 빛의 축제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그, 그 여인의 뜰에 켜져 있는 횃불을 보시고 내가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설교하셨습니다. 이 외에도 이 초막절 기간 동안에 많은 축제가, 행사들이, 의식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아주 중요한 의식 하나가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이 되는 물의 축제입니다. 성전으로부터 그 기드론 골짜기 위에 있는 실로암 그 못까지 아주 길고 장엄한 행렬이 일주일 동안 내내 이어집니다. 이것은 성전에서 출발해서 그들이 이 실로암 못을 떠가지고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돌아온 어, 온 다음에 이 성가대가 이사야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찬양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하는 이 이사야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이렇게 찬양하는 동안 제사장이 이 그 황금으로 된 잔에 물을 채우면 예, 그들은 예, 실로암 못에서 떠온 물을 가지고 이 제단 앞으로 나가서 거기에 물을 쏟아 붓습니다. 이것을 물의 축제라고 합니다. 이 의식은 민수기 이십 장에 나오는 광야 므리바의 그 반석에서 물을 내서 그 이스라엘 조상들이 먹게 되었던 그 사건을 지금 기념하는 일입니다. 광야의 조상들에게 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상기하면서 또한 동시에 하나님께서 오는 해에도 물을 넉넉하게 공급해 주셔서 이렇게 목축이 잘 되게 해주시고 농업에 이게 풍성한 그런 수확을 거둘 수 있게 해주시기를 기원하는 일종의 기우제입니다. 비를 내려주시라고 간절히 소원하는 이렇게 물의 축제입니다. 우리 민수기 이십 장 음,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보죠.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므리바라고 하는 것은 다투었다고 하는 뜻입니다.
신광야 가, 에, 가데스에 이르렀을 때 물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물이 없는 것은 바로 죽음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열 명, 스무 명, 백 명, 이백 명이 아닙니다. 이만 명이 넘는 사람과 수많은 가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건은 광야 사막입니다. 그들은 불평하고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를 괜히 애굽에서 데려나와 끌고 나와가지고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구나. 애굽에는 물이 풍부하지 않은가? 나일강이 얼마나 풍부한가? 근데 왜 우리를 여기까지 끌어내서 이 고생을 시키다가 결국 죽게 하느냐? 모세를 치려고 하고 여호와를 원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십니다. 너 저 반석에게 명해서 물을 내라고 해라. 반석을 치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두 군데가 나옵니다. 한 곳은 치라고 하시고 한 곳은 명하라고 하십니다. 다릅니다. 반석이라는 이 용어 자체도 다르고 다른 의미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리라 하고 반석을 칩니다. 물을 냈던 것은 모세가 아닙니다. 모세의 사역은 거기에서 끝납니다. 이 사건 때문에 예, 결국 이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인도하는 그 사역에 동참하지 못하고 모압 광야 느보산 기슭에서 운명을 하게 됩니다. 사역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않고 그것을 가로챌 때 우리가, 내가가 자꾸 나오면 이렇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기후가 우기와 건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월부터 시월까지는 건기입니다. 아, 초막절은 이 건기에 속하지요. 건기의 끝부분에 속합니다. 겨울 작물을 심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마실 물을 비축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이른 비를 내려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 건기에는 비가 오지를 않습니다. 와도 극소량밖에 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 일주일 동안 내내 그들은 실로암 물을 떠다가 떴다가 하나님 앞에 물을 기원하는 이러한 물의 축제를 일주일 동안 내내 계속하는 것입니다. 물은 곧 생명입니다.
물이 없으면 목이 마르지요. 물이 없으면 죽습니다. 저는 작전지역에서 이틀 동안 물이 없어서 풀을 뜯어서 씹어먹고 겨우 연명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흘째까지 물이 안 나오면 전부 각자 자기의 소변을 받아 먹기로 전부 되어 있습니다. 다른 길이 없었습니다. 물이 무엇이라는 걸 저는 절실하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을 엄청나게 아낍니다. 수돗물 틀면 편히 나오죠. 참 수돗물처럼 싼 게 없습니다. 여러분, 틀기만 하면 물이 나온다는 사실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알 수 없습니다. 저는 아주 피부 깊숙이 느끼고 지금도 사용한 물도 또 재사용합니다. 샤워한 물도 그래서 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물 얘기가 자꾸 나옵니다. 특히 요한복음에서 나옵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사건이 나오죠. 삼 장에서는 니고데모에게 네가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사 장에서는 사마리아 여인, 그 여인이 날마다 조상들이 파놓은 그 우물에서 날마다 그 우물물에 갖다가 길어 먹지다 길어다 먹지만 다시금 목말라서 매일 그 고된 일을 반복합니다. 그녀를 찾아가신 예수님께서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다시 목마르지 않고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런 이 여인이 알아들을 수 없는 진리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녀를 찾아간 그 예수님의 은혜로 이 사마리아 여인, 이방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을 얻습니다. 구원의 우물에서 영생의 물을 길러 마셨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지 않았죠. 동네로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그 사람들이 나와서 직접 예수의 메시지를 듣고 영생을 얻는 장면이 요한복음 사 장에서 우리가 오래전에 상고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오늘 삼십 본문 시작에 명절 끝날 그렇게 돼 있죠. 곧 큰 날에, 여러분 이 초막절의 절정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이 명절 끝날 이 큰 날을 큰 구원의 날이라고 이들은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모든 죄가 속죄가 되고, 그래서 이 초막절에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가 올 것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초막절에 자신들이 기다리는 메시아가 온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막절을 긴장합니다. 구월부터 시월까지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라고 유대인들은 지금도 여전히 믿고 있습니다. 그 명절 끝날에 오늘 주님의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백성들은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바위에서 물을 내셨던 하나님, 이제 우리에게 풍성한 비를 내려주시옵소서, 물을 주시옵소서 하면서 이 제단에 물을 퍼붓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서서 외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이사야서 십이 장 삼 절, 성경의 이름과 같이 너희가 지금 찬양을 했지, 그 찬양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광야 민수기 이십 장의 므리바 사건을 이렇게 해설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우리 함께 읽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해석하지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령한 음식인 만나, 신령한 음료인 생수를 먹이신 분은 그들과 함께 동행하셨던, 영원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선재하셨던 그리스도였다고 지금 바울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만나를 내린 것은 모세가 아닙니다. 광야에서 생수를 백성들에게 마시게 한 것은 모세가 아닙니다. 바윗돌도 아닙니다. 신령한 반석이신 그리스도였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반석인 그리스도였다는 것입니다. 이제 새 이스라엘의 반석 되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초막절 의식을 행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하시고 계십니다. 광야에서 생수를 마셨던 사람들 다 죽었습니다. 만나를 먹은 사람들도 다 죽었습니다. 광야에서 바위도 돌에서 나오는 생수를 마셨던 사람들 다 죽었습니다. 왜 죽었습니까? 믿지 않았기 때문에 죽었습니다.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만나에 주목했고 물에만 주목했지 그것을 주시는 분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그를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만나를 믿고 물을 믿었습니다. 물질을 믿었습니다. 그 근원을 버린 것입니다. 그 결과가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말씀하시지요. 나를 마시는 자, 나를 믿는 자는 배에서 생수가 흘러나온다. 여러분, 밖에서 들어가는 물은 사람을 곧 목마르게 합니다. 밖에서 사람에게 들어가는 물은 사람을 영원히 살게 할 수 없습니다. 임시입니다. 잠깐입니다. 아주 잠깐입니다. 결국 죽습니다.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물이 못 됩니다. 그러나 속에서 솟아나는 생수, 속에서 흘러나오는 생수, 이 생수는 사람을 영생하게 한다. 믿는 자들에게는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들의 심령 깊은 속에서 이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들을 영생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롭게 창조하신다. 중생케 하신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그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성화시키시고 그들을 깨끗하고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들의 모든 부족한 필요들을 다 충족시켜 주신다. 이것이 물이 하는 역할이다. 성령이 하시는 역할이다. 이 성령의 역사하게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는 왕이나 제사장들, 선지자는 딱 한 사람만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특별한 소수의 직분자들에게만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해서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새 이스라엘의 반석 되신 우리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승천하신 후에 성령을 물같이 부어주셔서 그들의 심령 속에 강같이 흐르게 하셔서 이제 택하신 백성을 살리시고 그들을 영원토록 살게 하실 것을 약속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구출해 내신 분은 모세가 아니고 야훼 하나님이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밤중에 급히 나오느라고 미처 누룩도 넣지 못한 그런 반죽만 울러매고 나왔습니다. 그들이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나온 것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통과했던 광야, 물 없습니다. 먹을 것 없습니다. 입을 옷도 없고 살 집도 없는 곳입니다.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 광야입니다. 왜 하나님은 그들을 사람이 살 수 없는 광야로 인도하셨겠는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기 위함입니다. 자기 백성에게 너희의 하나님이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하시기 위한 방편입니다. 하나님을 믿게 하시기 위한 방편으로 도저히 자신들의 능력으로는 살 수 없는 곳, 그곳으로 데리고 나가셨어. 하늘에서 만나를 주셔서 바위에서 물을 내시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을 비춰서 사나운 짐승들이 침범하지 못하게 하시고 추위를 견디게 하시고 무서운 사람들을 막으셨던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임마누엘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모든 필요를 필요할 때마다 그들에게 공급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에 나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나온 것이 없습니다. 내 기저귀 한 장도 가지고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 광야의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살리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셨어요. 이 하나님은 앞으로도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영적 육적 필요를 충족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왜? 자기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의 모든 필요를 다 공급하신다. 확실하게 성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왜 주립니까? 왜 목이 마릅니까? 하나님 앞으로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잊을 때가 많고 그것을 의식하지 못하고 늘 나 혼자라고 생각하면서 이 세상을 살기 때문에 외롭고 쓸쓸하고 고독하고 지치고 힘들고 쓰러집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그 구속하신 하나님은 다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올라가셔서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제사장 사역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십니다. 동시에 지상의 이곳에 오순절 성령의 그 역사 이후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심령 속 깊은 곳에 내주하시면서 우리를 힘있게 하시고 우리를 권고하시고 때로는 우리를 책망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합니다. 이 성령의 도우심을 받지 않는 것, 믿는 자들의 엄청난 손실입니다. 이것이 광야의 죽음이었습니다. 성령을 소멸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은 역사하고 계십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말씀은 성령은 소멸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소멸시킵니다. 내가 의식하지 못하고 내가 무시하고 내가 따르지 않고 내가 그 성령의 메시지에 순종하지 않을 때 성령은 소멸되고 맙니다. 왜? 우리를 인격적인 존재로 대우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강압적으로 우리를 이끌지 않으십니다. 세미한 음성으로 늘 우리를 보호하시고 섭리하시고 우리를 이끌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의 음성을 듣고 그를 따르고 순종하고 그의 지배를 기꺼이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때에 우리는 풍요로워지고 건강해지고 모든 마귀의 시험을 물리칠 수 있는 그러한 능력 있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주의 성령께서 현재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믿는 자, 우리들 뱃속에서는 지금도 쉼없이 생수가 흐르는 원천, 강이 있습니다. 그 강이 성령이십니다. 계속 흐릅니다. 그분께서 오늘 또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초대하시는 말씀 같이 합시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값없이 와서 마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값이 없어요. 우리를 값없이 은혜로 구원하신 하나님은 매일매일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들에게 먹이고 계십니다.
만나를 먹이시고 생수를 먹이시고 계십니다. 값없이 와서 먹으라, 마시라. 이것이 우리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입니다. 날마다 시시때때로 내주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과 공급하심을 받아서 목마름이 없고 배고픔이 없는 그러한 풍성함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셔서 지금까지 섭리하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그 순간까지 변함없이 우리를 인도하시겠다고 하는 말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강물을 흘려보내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허비하는 자들, 낭비하는 자들 되지 않게 하시고 이 흐르는 생수를 우리의 심령 깊숙이 들이마셔서 우리에게 은혜가 넘치고 하늘의 기운이 샘솟는 그러한 복된 자들로, 힘 있는 자들로 강건함을 가지고 살 수 있는 하나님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